여러분 안녕하세요. DIY 아이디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마스크를 쉽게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사이즈는요, 프리고 누구나 쓸 수 있는데요. 이번에 보여드릴 마스크가 코와 턱을 좀 더 잘 감싸줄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 얼굴 사이즈 상관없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쓸 수 있는 마스크랍니다. 초보자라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마스크 만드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는 청바지 스타일의 천을 준비했는데요. 집에 있는 다른 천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시작하기 전에 천과 고무밴드, 시침핀, 옷핀, 그리고 재단가위, 또 줄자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런 줄자도 괜찮지만 종이로 된 이런 줄자도 괜찮아요. 이건 우리가 사용할 패턴인데요. 다운로드해서 사용 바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를 걸어뒀으니까요. 사용하시고요. 한눈에 봐도 어렵지 않죠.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패턴을 프린트해서 쓰시면 직접 이렇게 그리지 않아도 되니까 편하겠죠. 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대로 물론 직접 그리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요. 여기 밑에 이십오 센티미터의 줄을 먼저 그어주시는 거예요. 물론 위에도 똑같이 이십오 센티미터로 줄을 그어주시고요. 왼쪽과 오른쪽에는 십팔 센티미터 세로 줄을 그어주세요. 밑줄과 윗줄은 가로로 이십오 센티미터. 네. 다음은요. 가장자리에 이렇게 삼각형이 되게, 어, 세로 오 점 오 센티미터, 네. 그리고 가로로 오 점 오 센티미터 줄을 그어서 삼각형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네. 그럼 여기도 똑같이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그 아래도 마찬가지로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총 네 군데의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죠? 다 맞게 해주시면요. 삼각형 간의 간격이요. 칠 센티미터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하단의 삼각형의 간격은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는 거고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요. 삼각형 부분을 모두 잘라주세요. 왜냐면 그 부분은 우리가 쓰지 않을 거거든요. 잘 따라오셨으면요. 패턴에 맞춰서 원단을 잘라가지고 두 장 준비해주세요. 안쪽과 바깥쪽 각각의 원단이 필요하거든요. 어떤 원단을 사용하셔도 괜찮은데요. 고온으로 세척 가능한 원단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할게요. 그래야 세탁할 때 소독이 가능하니깐요. 음, 이 천은요, 청바지처럼 보이긴 하지만 주로 면과 기타 소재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어떤 기타 소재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어, 꽤 부드럽고요. 이 안쪽에 마스크 안쪽 면도요, 매우 부드러운 면 소재예요. 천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고무밴드가 필요하네요.
네, 고무밴드는요, 한 삼십오 센티미터 그 정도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삼십오 센티미터보다 더 짧거나 길게 하셔도 괜찮아요. 어, 본인의 귀에 마스크를 고정하기 편한 길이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사실 짧은 것보다는요, 길게 만드는 게 더 나은데, 길면 나중에 자르면 되지만 짧으면 다시 처음부터 준비를 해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 두 장의 원단의 겉면, 그러니까 마스크 바깥쪽 면에 사용할 부분을요, 서로 맞대어서 책상에 놓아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마스크 안쪽 면이 이렇게 보일 거고요. 두 천의 길이가 잘 맞을 수 있도록 조절해서 놓아주시고요. 특히 이 가장자리, 이 가장자리 부분 모양을 잘 맞게 놓아주세요. 자, 이제 이 가장자리를 다 박음질을 할 건데 박음질을 하지 않을 오프닝이라는 곳을 남겨주실 거예요. 나중에 천을 거기서 뒤집을 거니까요. 네, 명심하시고. 네, 다 됐으면 이제 그 남겨둔 오프닝 부분을 천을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오프닝이 조금 크면 뒤집기가 편하겠죠. 작으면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다 뒤집으셨으면 오프닝을 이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시는 건데, 여기 가장자리 부분도 시침핀으로 다 마저 고정해 주세요. 보기 좋게 모양을 잡아가면서 시침핀을 고정해 주시고요. 지금은 조금 빵빵하다고 이렇게 보이긴 하지만 박음질을 하고 나면은 괜찮아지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는 기본 박음질을 할 거예요. 이번에는 오프닝으로 남겨놨던 아까 그 부분마저도 모두 박음질을 할 거예요. 그래서 좀 더 평평하게 만들 거랍니다. 자, 보시다시피 아까보다 훨씬 평평해지고 보기 좋아졌죠. 아까처럼 빵빵하지도 않고 이제 평평하니까 이제야 조금 마스크 만드는 것처럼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안쪽 면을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면, 어, 위와 아래를 이렇게 중앙으로 모이게 접어주셔야 되는데, 제가 한번 아까 만든 종이 패턴으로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왼쪽이랑 오른쪽 부분을 이제 편지 봉투 접듯이 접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를 겹쳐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은요, 이제 다림질로 마무리를 해주시는데요. 이 부분은 안쪽으로 요렇게 뒤집어서 안으로 접어주시는데, 여기에 고무밴드가 들어가니깐요. 너무 좁으면 안 들어가겠죠? 주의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은요. 이 부분에 쭉 기본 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윗부분도요. 똑같이 쭉 박음질을 해주시고요. 다음에 이 고무밴드가 들어가는 부분은요. 어, 너비가 잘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마무리로 박음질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기본 박음질을 해주고 나니까요. 어, 훨씬 더 모양이 잡혀졌죠. 자, 박음질이 잘 되었는지 다시 한번 앞면과 뒷면 확인해 주세요. 자, 이제는 이 고무밴드가 들어갈 부분이 남았는데요. 이 부분이 너무 넓은 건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괜찮아요. 이 정도 겹치는 게 맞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여기는 시침핀으로 이렇게 꽂아서 고정, 고정을 해주시고요. 음, 너비에 따라서 이 부분을 더 넓게 할지 좁게 할지 자유롭게 조절 가능하고요. 그러면 밑에 부분도 마지막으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서 반대편도 똑같이 박음질을 해볼게요. 고무밴드가 다 들어갈 수 있게 양쪽 면에 기본으로 박음질을 해주세요. 다시 한번 모두 잘 박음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혹시라도 사이즈가 너무 작다든지 박음질이 잘못되었다든지 하다면 잘못된 박음질을 제거하고 다시 마무리를 해주세요. 웬만하면 성인 사이즈 얼굴에 모두 맞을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열어주시면 밑부분은 턱, 그리고 위에는 코가 닿겠죠? 마스크의 이 앞부분은요, 평평하고 또 이 안쪽 면은 이렇게 오픈된 부분으로 우리의 코와 입, 얼굴을 보호할 수 있어요. 좀 모양은 다를 수 있지만 시중에 판매하는 마스크와 보호 기능은 똑같답니다. 이제 고무밴드만 넣어주면 되는데요. 어, 먼저 옷핀을 준비해주세요. 꼭 옷핀을 있어야 할 필요는 없지만 있으면 고무밴드를 넣기가 훨씬 쉽답니다. 고무밴드를 이렇게 한쪽에 옷핀을 걸어줄 건데요. 그 다음에 이 고무밴드를 이 옷핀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공간에 넣어서 쭉 끌어당기면 네, 이렇게 쉽게 뺄 수 있죠? 다 이렇게 빼면 옷핀을 빼시고요. 이 가장자리 부분을 맞대어서 바느질로 마무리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묶어서 네, 마무리해 주셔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 안쪽에 공간에 숨길 수 있거든요.
자, 마스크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렵지 않았죠? 정말 간단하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또 우리 얼굴도 보호할 수 있으니까요. 꼭 만들어 보세요. 물론 다른 디자인이나 질감의 원단을 사용해서 다양한 스타일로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다양한 스타일의 마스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청바지 같이 보이는 이런 소재를 사용했는데, 면 소재뿐만 아니라 고온에서 세탁이 가능한 소재라면 모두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다양한 원단을 활용해서 만드는 이 마스크가 보호 기능뿐만 아니라 패션 액세서리로도 멋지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초보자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마스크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다면 영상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생각보다 어려웠다든지 혹은 더 쉬웠다든지 여러 가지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우리 채널에 가시면 마스크 만드는 다른 영상들이 또 많이 있으니까요. 다른 방법으로 마스크를 만드시는 분이 있으시면 후기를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DIY 아이디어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른 DIY 영상들도 많이 많이 있으니까요. 채널 구독 꾹 눌러주시고 벨 모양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들에게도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